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해볼 게임은 아르카나 택틱스라는 게임이고요. 기존에 없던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는데 한번 저도 지금 익히면서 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같이 한번 익혀보죠. 이것이 당신이 꾸었던 꿈의 일부입니다. 운명을 이끄는 별들의 기록. 아르카나? 뭐지? 타로카드 같은 느낌인가? 내 운명카드는 정의. 뭔가 나랑 잘 어울리는데? 당신 운명카드는 정의입니다. 당신은 조용하고 내성적인 사람입니다. 현실적이면서 감각적인 당신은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규율을 잘 지키며 어떠한 고난도 이겨내는 사람입니다. 한번 해보죠. 튜토리얼. 검사, 궁수, 창쟁이. 소드맨을 전장에 배치해보세요. 그러다가 놓는 식이네요. 준비가 끝나면 전투 시작 버튼을 눌러 즉시 전투 돌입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런 식으로 웨이브가 있구나. 12시에 보면 웨이브가 표시가 되네. 로그? 파이터. 직업별로 웬만한 게 다 있네. 약간 흔히 말하는 RPG의 기본 직업은 다 있는 느낌인데, 웨이브를 맞추면 영웅이나 아이템, gemstone, mana cube 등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음 웨이브 준비가 되면 상점이 열리고 자원을 이용해서 영웅이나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200원짜리 영웅 구입. 궁수, 스펠 소드. 아, 내가 이렇게 매 턴 배치를 하고 이제 얘들하고 오토 배틀을 시킨 다음에 턴이 끝나면은 또 상점에서 영웅이나 아이템을 사는 식이구나. 강하게 저항하는 존재들이 있다니 당신들이 그만 보군요. 얘는 딱 봐도 중간 보스네요. 마왕군이 더 마음에 드는데? 일러스트가? 정의. 이거 나랑 잘 어울리는데? 조합하여 더 강력한 영웅을 소환해야 합니다. 레시피가 또 따로 있네요. 무작위로 획득한 영웅들을 전략적으로 조합하여 강력한 파티를 구성하는 것이 전투의 핵심입니다. 야, 근데 피통이요 조합하니까 완전 다른데? 조합하니까 한 방이네 애들. 상대가 안 되는구만 마왕군. 이대로 패배인가요? 적들이 끝도 없이 몰아치고 있다. 야, 우리가 다 이겼는데 뭐가 버텨내기가 역부족이야. 와, 근데 캐릭터 움직이는 거 되게 자연스럽게 움직인다. 교단에 가면 비숍이 사망했었지. 이것이 수도원이 몰락하게 되는 계기. 그러면 비숍을 구하면은 수도원이 몰락하진 않는다는 건가? 일단 늑대를 잡기 위해 파이터, 파이터, wizard, 전투 시작.
좋아요. 는 아처, 아처, 아처! Good. 아처가 스나이퍼, 그리고 chaser랑 해서 스카우트 이렇게 삼성 뽑아주고 배치. 와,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복잡할 줄 알았는데 좀 조합사전이 보기가 편하다. 생각보다 누르면 딱딱 나오니까. 어? 보스 웨이브? 이제 뭐 그냥 해도 이기지는 못할라나? 한번 해볼까 그냥? 질라나? 야 잠깐, 보스 피 3900인데? 아, 별거 아니네. 보스 컷! 이게 자동 진행 방식인데 전투 사이사이에 뭐 만들고 조합 찾고 하느라 익숙해질 때까지 좀 바쁘다. 좋구요. 퓨즈 바로 구출했네. 한번 나가서 상점 같은 거 좀 보고 싶은데 한번 보죠. 아니? 가차? 영혼석을 획득할 수 있는 소환소입니다. 영웅 소환에 기본적으로 크리스탈이 필요하며 전용 티켓으로 대체하여 소환할 수도 있습니다. 크리스탈은 내가 아는 유료 재화겠죠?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획득이 가능하고, 아닌가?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. 설마 여기서도 난 운이 없나? 아니겠지? 야, 이거 근데 5성 원래 기본으로 주는 건가? 다크 원더러, 템플러, 레이븐, 스트라이커, 에스퍼. 뭔가 좀 괜찮아 보이는 애들이 많은데? 그러면은 멈출 수 없지. 일단 영웅 뽑고 가겠습니다. 8번 쌉 가능. Go. 야, 사성도 잘 안 나오네. 뭐임? 3번 더 가능한데 설마 6%인데. 야, 5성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나왔다! 실피드랑 아케인 아처? 이번엔 무조건 소환. 5성 go. 생각해보면은 5성이 나와도 지금 당장은 못써. 오케이. 안 나와도 괜찮. 소드맨도 괜히 뽑았는데 일단 바바를 만들어서 몸빵으로 씁시다. 이게 맞다. 내 사랑 아케인 아처. Cleric이면은 기다려봐봐. 바드가 필요한가? 오케이. 바드. 랜덤 영웅. 라이씨. 아처가 하나가 더 필요하지. 미리 뽑자. Go.
다음 큐브 받는 걸로 재물을 바꿉시다. 일단 초반에 돈이 좀 넉넉한 게 좋네. 그럼 아케인 아처에 필요한 게 어쌔신, 닌자, 어벤져. 그럼 이제 chaser 하나 나오면 되나? 아처랑 로그? 둘 다 없진 않고 하나. 네 마리 정예로다가 한번 쭉 가보죠. 로그랑 랜덤. 스피릿 팔고 헌터, 아케인 아처 하고 이제 끝이 돼야지. 엘드리치까지. 보스 웨이브 바로 가죠. 사성의 세계인데 석상 부시고 디버프 석상. 내 몸빵.
탱커 컷. 근데 뭔가 이상하다.
하지만 제 사성 3마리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. 컷! 나쁘지 않은데. 3별 좋아요. 재밌는데? 살짝 복잡하다 머리가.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면은 그냥 빌드업하면서 쭈쭈쭈쭈 뽑겠다. 스토리 3장 이제 아르카나를 소환할 수 있고 아르카나 메뉴가 개방되었고 잡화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컨텐츠가 더 늘어났네요. 한번 보죠. 아, 이렇게 사인을 하는구나. 메이저 아르카나 이게 아까 1%라던데 처음엔 하나 주는 건가? 영웅으로부터 받는 군중제 효과의 시간이 20% 감소. 이런 식으로 아르카나가 장착이 돼서 자기만의 덱을 또 만드는 거구나. 일단 오늘은 이 게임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랜덤 디펜스 계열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할만할 것 같은데 게임? 생각보다 폰게임 자동전투 게임이라 좀 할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조작 같은 것도 그렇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되게 바쁘다 게임이. 딴짓을 못하겠는데 게임 하다 보면은. 아무튼 아르카나 택틱스였습니다. 게임이 약간 탄탄하게 잘 만들어졌네. 수고하셨습니다.